어딘가 기묘하다는 이곳.
따뜻한 공기가 올라와. 군의 뜻이.
특이한데 이제 구멍이 땅속에 이렇게 있어도 바람이 나오는 데는 잘 없거든.
따뜻함을 뿜는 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수려한 산세를 이루고 있는 김해시 작약산. 신비한 굴이 있다는 곳은 산 정상 부근인데요. 오랜 시간 사람 발길이 닿지 않은 탓인지 쉽게 다가갈 수조차 없습니다. 오랜 산행 끝에 드디어 소문 속 굴이 있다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보이시나요? 거대한 구멍 같은데요. 가까이 다가가 보니 흰 연기가 자욱합니다. 이 굴에서 나오나 본데요. 주변에 아무것도 없이 이곳만 뻥 뚫려 있습니다. 깊은 어둠 사이로 피어오르는 하얀 연기. 혹시 땅굴 아래 불이라도 난 건 아닐까요? 다가가 보니 뭔가 타는 냄새가 나진 않는데요. 작은 불씨 하나 보이지 않지만 온기가 느껴집니다.
오, 따뜻한데요?
칼바람에 얼어붙은 몸이 녹을 만큼 훈훈함이 느껴지고요. 추운 겨울철에 자주 목격되죠. 따뜻한 숨과 차가운 공기가 만나면 안경에 김 서리듯 똑같이 김이 서렸습니다. 잠깐에 그치지 않고 쉼없이 뿜어져 나오는 따뜻한 바람. 대체 언제부터 이런 현상이 있던 걸까요?
하여간 언제부터 있었는지를 몰라요. 가지고 이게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어요. 뜨신 바람 나온다는 것만 우리가 이 주위에서는 다 알고 있는데 우리가 뭐 뚫어볼 수도 없고 우리가 할 수도 없다 보니까
오랜 시간 이곳에서 자리를 지켜왔다는 굴. 유심히 살펴보니 주변의 다른 돌들과 달리 입구 쪽에 이끼도 잔뜩 끼었습니다. 굴 입구가 얼마나 따뜻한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굴 입구에 두고 지켜봤는데요. 아이스크림이 서서히 녹는 건 당연한 얘기라고요. 더 자세한 비교를 위해 굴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아이스크림을 두고 비교해봤습니다. 눈에 띄게 차이가 나는 모습이죠.
그렇네요.
그도 그럴 것이 이날 야외 온도는 영하 3.7도였고요. 굴 입구에서 온도를 쟀을 땐 별로 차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아니네요. 계속 온도가 올라갑니다. 굴 입구는 15.6도, 야외 온도와 무려 18도 넘게 차이가 납니다. 산 정상 부분에 홀로 따뜻한 연기를 뿜고 있는 수상한 굴. 대체 이 따뜻한 바람의 정체는 무엇일까? 저 아래엔 그 해답이 있지 않을까요?
분명히 어딘가에 여 안에 어떤 공간이 있어가지고 여 밑에 커다란 공간이 있어가지고 어딘가에 바람이 통하지 않나.
우선 바람이 나오는 입구부터 확인을 했는데요. 가로 90cm, 세로 50cm로 그렇게 넓진 않지만 성인 한 명이 들어가기엔 충분한 크기입니다.
혹시 있을 사고를 대비해 마을 주민의 안내에 따라 내려갔습니다. 그래도 위험할 수 있으니 외부에 사람 없이는 절대 내려가시면 안 됩니다. 수직으로 떨어지는 구리기에 조심스럽게 한 발 한 발 내디디며 내려왔는데요. 동굴 내부는 날카로워 보이는 암석들이 곳곳에 있었습니다. 둘러보니 성인 두세 명 더 들어갈 정도의 여유 공간이 있는데요. 하지만 사방이 다 막혀 있어 제작진의 탐사로는 따뜻한 바람이 어디서 나오는지는 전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동굴 전문가에게 여쭤봤습니다.
이격을 시켜서 처음에는 볼 때는 그냥 자연동굴로 보이지만 들어가면서 보면서 이게 또 인공동굴의 환경도 상당히 많이 가미가 다 있고 해서 이 균열들이 나 있었던 거를 이제 확장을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도구를 활용을 해서 그 확장시킨 거죠. 흔적이.
동굴 내부엔 인공적인 확장 흔적이 보인다는 건데요.
그 광산 팔더라 그래 거기. 뭐 파다가 말았는가 뭐 어째는 그러고 섬에 파기는 그 광산을 팠어.
그 뭐 쇠강산인가 뭐 철강인가 뭐 있다고 뭐 난리 떨었는데 가서 파가지고 좁게 해보니까 안 돼 이게.
일제강점기 당시 일본은 우리나라의 광맥을 찾아 나섰는데요. 광맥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고도 메꾸지 않아 이렇게 흔적이 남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아직 풀리지 않은 의문, 대체 따뜻한 바람은 왜 나오는 걸까요?
지구 속에는 이제 뭐 이 그 뭐라 하나 용암이 이렇게 생기고 막 그러니까 거기서 열이 난단 말이야.
예.
우리 지구 자체가 속에는 다 그렇게 돼가 있잖아.
용암 때문에 따뜻한 바람이 나온다는 추측인데요. 여기가 화산지대인가요?
8천만 년 전에는 그쪽에는 일본과 같이 화산지대였습니다. 과거에 이제 심하게 화산 활동이 있었지만은 지금은 그 밑에 용암이 없어요.
과거에 화산 활동이 활발했던 지역은 맞지만 이미 화산 활동이 끝난 지역이라 이 추측은 성립될 수 없답니다. 또 다른 원인을 찾기 위해 동굴에서 나오는 따뜻한 바람으로 수증기가 얼마나 모이는지 확인해봤습니다. 이렇게 5분간 기다리자 꽤 많은 양의 물방울이 맺혔는데요. 때문에 마을 사람들은 새로운 추측을 내놨다고요.
깊이 파면 물이 날란가 모르지.
어떤 물이요?
온천 물이 나올란가 모른다 아닙니까? 김하고 올라온다 아닙니까? 올라오니까 그 더 파면은 또 신물이 올라올란가 그건 확실히 우리가 모르지, 안 파봤기 때문에.
온천에 의해 따뜻한 바람이 올라왔을 거라는 추측. 실제로 김해 지역에 온천이 있기는 한데요. 안경에 김이 서리는 것과 비닐에 물방울이 맺히는 건 정말 온천수의 열기 때문일까? 지하수 탐사를 전문적으로 하는 전문가를 모셔 확인해봤습니다.
결과는 어떤가요? 이곳 아래에 온천이 있나요?
수맥이 저쪽 무척산에서부터 이렇게 흘러서 쭉 흘러서 요 동굴을 통과해서 지금 이렇게 가고 있어요.
네.
놀랍게도 바로 맞은편에 있는 산으로부터 이곳 굴까지 수맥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일단 물의 존재를 확인한 건데요. 그럼 정말 마을 주민들의 추측처럼 온천수로 인해 따뜻한 바람이 부는 걸까?
온천에서 바로 발생되는 열기는 아닙니다. 이거는 300m까지 탐사한 결과로는 지하수 개념이지 온천수 개념은 아닙니다.
희한하네요.
따뜻한 바람의 정체는 점점 미궁 속에 빠지는데요. 화산의 영향도 온천수의 영향도 아니라면 대체 이 따뜻한 바람은 무엇일까요? 과거에 이와 비슷한 굴을 연구한 적이 있다는 교수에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암체 사이에서 이제 공기가 모여 있다가 이제 나오는 형태가 되는데, 이런 현상을 일반적으로 이제 풍혈이라고 하죠.
바람풍, 구멍혈, 바로 바람구멍입니다.
이제 여기에는 이제 냉혈과 온혈이 있습니다. 아마 그 이제 냉혈이라고 잘 아시는 밀양의 얼음골, 이 일반적인 대표적인 이제 차가운 바람이 나오는 것이고,
여름철 더위를 피하기 위해 많이들 찾는 명소죠. 천연 에어컨이라고도 불리는 얼음골도 풍혈 현상 중 하나입니다.
일반적으로 잘 알려져 있는 이론이 자연 대류설이라 해서 실제 공기가 있으면 찬 공기는 아래로, 따뜻한 공기는 위로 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차가운 구멍 냉혈은 아래쪽에 있을 가능성이 높고 온혈은 이제 산 정상 부근에 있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풍혈은 산을 이루고 있는 바위 틈으로 공기가 유입되면서 겨울철엔 이 대류 현상으로 인해 따뜻한 공기가 상승해 산 정상 부근에서 배출되고 반대로 여름에는 찬 공기가 산기슭으로 배출됩니다.
그렇군요.
풍혈이라는 자연적인 활동과 채광이라는 인공적인 활동이 합쳐져 만들어진 동굴인 거죠.
아, 신기해요.
냉혈은 전국에 아마 20곳 이상 있다라고 제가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온혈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그렇게 찾기가 쉽지 않은 현상입니다.
경사진 산 정상에 위치해야 하고 바위 사이로 공기 공급이 가능해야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전에 힘들겠는데 여기 우리가 이제 전혀 예상하지 못했. 이 겨울에 이렇게 따신 바람이 나오듯이 우리 마을에도 마음이 전부 다 따뜻하고 온화해가지고 오고 가는 외지인들도 좀 이렇게 품어주는 그런 행복한 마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추운 겨울 따뜻함을 선물하는 자연의 신비 풍혈. 앞으로도 오래 잘 보존되길 바라며 지금까지 미스터리 M이었습니다.